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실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또한 어떤 일에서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에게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징조이고 여러분에게는 구원의 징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어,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전합니다. 왜 이 땅에 우리가 살아야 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음, 삶의 방향들, 또 그 의미들을 아, 사도 바울이 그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빌립보시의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요. 빌립보시는 그 로마를, 로마를 지켜내기 위해 로마 병사들이, 군인들이 로마 제국을 지키기 위해서 퇴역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아, 많은 사람들, 많은 로마인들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학자들은 소로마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특별 시민이다라고 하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자부심도 굉장했죠. 그래서 특별 시민, 로마 시민답게, 어, 이십칠 절 말씀 보면 그 의미를 바울이 그 시대적인 배경 안에서, 어, 이게 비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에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 안에 합당하게 살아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어, 전 이 말씀 들으면서 늘 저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학교에서 학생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을 아는 이들에게는 좋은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여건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들에게는, 어, 나의 말과 나의 행동들이 저들에게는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겠다.
어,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삶을 대신해주는 삶일 수 있겠다. 그래서 늘 말이나 아이들을 대할 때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듯이 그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산다라고 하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런 합당하게 못 살 때도 너무너무 많이 있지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시민권, 그리스도의 시민권, 복음의 사랑, 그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라. 그리하여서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그 정신, 복음의 합리적인 삶의 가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함께 싸우며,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뜻을 품고 살아갈 때는 음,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십팔 절에 또한 어떤 일에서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에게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음, 두렵지 아니한 삶, 담대함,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징조이고 여러분에게는 구원의 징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즉 핍박을 이겨내는 마음, 하나님을 믿으면서 때로는 조롱을 당하기도 하고 정말 숱한 힘듦을 경험한 사도 바울, 그리고 어쩌면 빌립보시에도 그렇게 공격하고 아파하는 공동체에 어디 가면 다 있지 않나요? 어디 가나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있지 않나요? 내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갈 때 나를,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대적 앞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금방 무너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히 세워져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에 듣길 원합니다. 내가 담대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에 어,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도 계시고 또한 어려운 것들 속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이들도 있겠죠. 그 속에서도 내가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마음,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오는 나의 고난들, 아, 하나님을 또 아는, 믿고 따르는 이들 가운데 잘못된 판단으로 인하여서 또 교회에 음, 또 바이러스 전파가 이루어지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프죠. 그래서 욕먹는 것들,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하거든요. 미움받을 용기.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때로는 미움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 용기, 담대함, 살아감의 고난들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어, 받아들이고 또 살아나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이 아닐까요? 여러분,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이 나에게 주어진 삶의 한 번뿐인 나의 삶을 왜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목적이 분명한 그리스도의 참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바울이 은혜 받은 만큼 담대히 옥중에서 그들을 향한 기쁨의 편지를 쓰듯 여러분, 은혜 받은 우리의 삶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아, 매 순간순간 음, 은혜 받은 만큼의 믿음으로, 때로는 은혜가 조금 부족하다면 은혜를 간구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꼭 붙들고 말씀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복음에 합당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음, 하나님의 시민권을 얻고 믿음 안에서 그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때 찾아오는 고난들, 음, 그것까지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서 한 공동체를 아름답게 가꾸며 살아가는, 매일같이 주님 안에서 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 그것을 늘 주님께 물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그 참된 주신 은혜 안에서 싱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